쫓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될까요?
네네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영장 체포 같은 경우는 최대 48시간 동안에 저희가 조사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. 조사를 진행하면 일반적인 경우에는 보통 보면은 이제 조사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피해자의 권리를 얘기해주고 여기에 대해서 뭐 묵비권을 얘기해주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인정신문이라고 그래서 사람에 대해서 물어보고 피해 사실 요지라든지 해서 진행을 하는데요.
네.
지금 윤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인식하고 있으리라 생각을 하고 다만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본인이 조금 더 유리하게 이 국면을 가져가기 위해서 절차적 위법성을 이끌기 위해서 조금 더 진술 거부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그 10시 33분에 체포가 됐잖아요.
예.
그러면은 48시간이 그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48시간이 되나요?
예, 맞습니다. 10시 33분을 기준으로 아마 이제 모레 10시 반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예. 그러면 뭐 이제 계속 묵비권을 행사하거나 진술 거부권을 행사할 경우에는 공수처로서도 좀 난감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
공수처도 뭐 그 예상을 안 한 건